그러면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a고요. y절편 구하면 씨분의 a겠네요. c분의 a. b분의 a가 a, b, c가 모두 부호가 같다고 우리가 판명됐으니까 얘는 영보다 작을 거고요. 얘는 영보다 크겠네요. 즉 x절편이 x절편이 영보다 크니까 x축과 오른쪽에서 만날 거고요. 미안, 미안. 왼쪽에서 만날, 음수니까 왼쪽에서 만날 거고요. y절편이 영보다 크니까 위쪽에서 만나겠지. 따라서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사 사분면이 되겠네요. 됐죠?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필기 안 해도 되게 하려면 언제든지 버튼 딱 누르면 딱 캡처돼가지고 밴드로 쑥 올라가는 거지. 좋지.
있긴 한데 비쌀 거예요. 저 지금 방송 중이세요?
저요?
아니요. 선생님.
아, 화상 수업하고 있는 거야, 지금. 두 점에 대하여 직선이 선분 에이비와 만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요거, 아, 요거 아까 안 했구나. 이것도 두 개 하시면 돼요. 이거 어려운 문제에 속하는 거야. 음, 봅시다. 먼저 이렇게 되는 거야. 보세요. 잘 봐. 이 지금 선분이 있는 거잖아, 에이비.
이렇게 있는데 이 직선이 이 에이비와 만나도록 하래. 도대체 이 직선이 뭐길래? 어? 그런데 힌트는 뭐냐면 K야, K. 그리고 우리는 엑스, 와이 변수 외에 또 다른 미정계수가 있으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찾을 수가 있지. 그게 중요해. 그러면 쟤를 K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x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 기억하시나요? 얘가 반드시 지나는 점이 뭘까요, 그러면?
X 플러스. 아,
x 플러스 이는 영, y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x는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 직선은 말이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얘를 P라고 할게요. P. 이렇게. 그러면 얘를 지나는 직선인데 K 값에 따라서 얘가 결정, 이 기울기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얘가 만나도록 하려면 기울기가 가장 컸을 때가 이렇게 되거나 기울기가 가장 작았을 때가 얘보다는 이렇게, 얘를 포함해서 얘보다는 위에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요? 네. 근데 얘들아, 얘를 보면 이, 얘 기울기가 뭐니? 기울기가? 기울기가 뭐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지, 기울기가.
네.
표준형을 고치면 마이너스 K잖아. 그러면 요때, 그러니까 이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이 이 두 점을 지날 때 요때 얘의 기울기는 몇일까? 얘 기울기. 기울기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분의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따라서 일이네요.
일.
네.
음. 그러면 이때 K는 몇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일인 거지.
네.
마이너스 K가 일인 거잖아.
네.
음. 그리고 얘는 이때 기울기 한번 볼게. 이때 기울기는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몇이니?
칠분의 마이너스
칠분의 마이너스 일?
네.
이렇게 되네. 그러면 K는 몇이야? 마이너스 K가 칠분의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어야 되니까 K는 칠분의
칠분의
칠분의 일.
일인 거지. 그러니까 얘가 기울기가 큰 거잖아.
네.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뭐냐면 K는 어때? 칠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즉 원래 이렇게 써도 돼. 마이너스 k가 몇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잠깐만, 아니지, 마이너스 일이지. 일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칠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으니까 양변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칠분의 일보다 작다. 답이? 이거는 말이야, 그냥 기본 문제라고 다름없어. 교육청 기출이면 너무 쉬운 거야. 뭐라 그랬지? 두 직선의 좌표편에서 두 직선이 만나는 점과 사, 영을 지나는. 그럼 내가 이걸 빼볼게. 니네한테 물어볼게. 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구해?
네.
이 말이 뭐냐면, 이 말은 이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 점과 또 다른 직선 사, 영을 지나는 직선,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
네.
맞지? 그런데 우리는 어떤 개념을 배웠냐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만드는 방법을 배웠잖아. 뭘 이용해서?
네.
K를 이용해서. K, K, K. 그지? 거기다 뭘 대입하면 돼? 사, 영 대입하면 끝나는 거지. 그래서 뭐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 플러스 k 바로 열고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 얘가 뭐라고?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근데 이 직선이 또 어디를 지난다는 말과 같아? 사, 영을 지난다는 말과 같은 거지. 그러면 사 플러스 이 플러스 k 바로 열고 팔 마이너스 육은 영, 이케이는 마이너스 육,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좀 이거 할게. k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오 와이 십팔, 이십은 영이잖아. 그래서 그때 y절편 구하라고 했으니까 x에다 영 대입하면 y는 오, 사, 이십사. 답이 사네요. 여기다 써줄까? 이것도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 얘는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 팔 번. 직선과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나. 아, 삼 콤마 이를 지날 때. 일단 저 직선이 말이야 있는데 제, 저 직선을 갖다가 한번 이 직선이 어떤 직선인지 한번 볼게. 어? 또 역시 K로 묶어주면 어떻게 되니? K 삼 케이엑스 그러면 X 삼 엑스 삼 케이엑스 삼 케이엑스 플러스
K가 없는데요, 그 다음에.
이건 상관없어. 삼 케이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플러스.
그러면 얘 계수가 영이 되려면 X는 영이 돼야 되고요. Y든 일이 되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얘기야. 얘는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뜻이지. 그러면 영 콤마 일, 일 지나는 직선이야. 근데 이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이 직선이 있는데